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든 보내고 있지 않든 구독자님들에게 이 사연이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사억을 날리고 이제 주식에 귀막고 살겠습니다. 사실 주식의 주자조차 모르던 저에게 주식에 입문하게 된 계기는 바로 회사에서 제공하는 우리 사주 덕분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무렵 제가 다니고 있던 회사에서 우리 사주라는 이름으로 주당 오천 원씩 약 삼백 주를 배정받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열심히 봉급에서 조금씩 갚아나가던 시기로 아마도 아이엠에프를 겪었던 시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초 누군가가 가지고 있는 우리 사주를 주당 삼만 원에 사겠다는 제안을 해왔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가 싶어 팔려고 했지만 집사람이 그냥 가지고 있으라고 하여 아쉬운 마음으로 그 제안을 거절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구 년 시월경 회사 주식이 코스닥에 상장되었고 상장 당시 주당 오만 원에 할증하여 상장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 덕분에 앉은 자리에서 무려 열 배의 수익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닷컴 주식과 통신 주식이 코스닥 시장에서 큰 열풍을 일으키던 시점이었습니다. 저희 회사 주식도 통신주 열풍에 휩싸여 상장하자마자 줄줄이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주변에서는 모두가 이 주식이 백만 원을 넘을 것이라고 하며 팔지도 않은 주식으로 서로 몇 억대 부자라고 자랑하며 좋은 술집을 다니며 흥청망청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주식에 대해 조금 아는 친구가 허황된 꿈을 버리고 지금 팔아버리라고 충고했습니다. 그 친구의 말에 배가 아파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갔지만 그날 저녁 이상한 꿈을 꾸고 불길한 예감이 들어 아침에 출근하자마자 상한가임에도 불구하고 모든 주식을 팔아버렸습니다. 그 당시 주가는 약 이십팔만 원 정도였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이후 그 주식은 하루 더 오르고는 다시 하한가로 떨어지기 시작하더니 불과 며칠 사이에 이십만 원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다시 기회가 올 것 같아 전액을 투자하여 십구만 원에 다시 그 주식을 샀습니다. 하지만 사자마자 다시 하락하여 십만 원 초반에서 멈춰버렸습니다. 욕심이 과하다고 느껴져서 결국 그 주식을 정리하게 되었고 판 금액에서 반토막이 나긴 했지만 수중에는 여전히 사천만 원 정도가 남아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백오십만 원을 투자했으니 큰 돈벌이를 한 셈이었습니다. 그 돈으로 오래된 고물차를 중형차로 바꾸고 나머지 금액은 깨끗하게 이 년짜리 정기적금에 넣었습니다. 그러나 주변에서 주식이 계속 오른다고 하며 누군가는 몇십 분 만에 몇백만 원을 벌었다고 하여 다시 적금을 깨고 본격적으로 데이트레이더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정말 그때는 오전에 하한가에 매수하여 즉시 상한가에 내놓으면 오후에 상한가에 매도되는 종목이 드물지 않았던 시절이었습니다. 저 또한 두어 번 그런 경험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때 만졌던 종목으로는 새롬, 한글과 컴퓨터, 텔슨전자, 심텍, 와이즈테크, 사이버텍홀딩스 등 정말 많았습니다. 돈 벌 때는 좋았지만 닷컴 열풍이 시들해지면서 점점 수익률이 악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정확히 이천 년 팔월에 제가 손을 털고 나올 때 통장에는 단돈 백여만 원만 남아 있었습니다. 그 돈을 깨끗이 집사람에게 주고는 제 컴퓨터 바탕화면에 두 번 다시 하지 말자는 문구를 새기며 영원히 주식시장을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 후 이천일 년 주식을 하는 주변 동료가 동창 중 한 명이 재야의 큰 손이라며 영주식의 작전이 들어간다는 정보를 저에게 은밀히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삼 일 내에 그 주식을 사야 한다고 하더군요. 많은 고민 끝에 그동안 들었던 보험 삼 권을 중도 해지하고 부모님에게 술 마시고 운전하다가 사고를 내서 합의금이 급히 필요하다고 하여 오천만 원을 빌려 총 구천만 원을 그 주식에 몰빵했습니다. 주식을 사고 그 이튿날 출근하니 추천했던 동료가 그 회사 사장이 주가 조작으로 어제 저녁 구속되었다고 하며 급히 팔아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황급히 에이치티에스를 열어보니 벌써 하한가 잔량이 수백만 주가 쌓여있어 팔 수 없었고 그 이후로 하한가를 사 번 더 맞고 다음날 겨우 빠져나왔습니다. 그 당시 제가 유심히 봤던 삼성중공업은 일만 이천 원, 현대중공업은 아마 사십오만 원, 삼성전자는 이십만 원대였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그런 주식을 그때 장기 투자했더라면 하고 그 이후로 수백 번 가슴을 쳤지만 그건 이미 지나간 일입니다. 부모님에게 빌린 돈은 못 갚는다 쳐도 아내를 속이는 일은 정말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 이후로는 주식에 눈길 한번 주지 않고 열심히 직장 생활만 했습니다. 심지어 이천오 년 황우석 열풍이 불기 직전 주변 동료가 그 좋았던 조아제약, 산성 피엔씨를 추천했을 때도 돈이 없다며 외면했습니다. 결론적으로 가장 좋았던 기회를 날려버린 셈이었습니다. 조아제약은 팔백에서 천 원 오르락 내리락 할 때 추천받았는데 수개월 만에 일만 육천 원이 되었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무려 육에서 칠 년을 버티다가 퇴근길 지하철 노점 서점에서 제목이 눈에 확 들어오는 책을 발견했습니다. 그 책은 주식으로 성공한 사람들, 심지어는 자본금 오백만 원을 가지고 어떻게 수십억, 수백억을 벌게 되었는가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밤새도록 정독하며 가슴에 되새기게 되었습니다. 좋다. 이제는 이 사람들처럼 정말 우량 종목을 바닥에서 발굴하여 재산을 모아보자 하며 기회를 엿보던 중 금년 삼월경에 아무리 인터넷을 뒤져도 자신이 없어 증권회사에서 다녔던 학교 동창에게 사정을 설명하고 종목 추천을 부탁하였습니다. 그러자 그는 지금은 때가 아니니 연락을 주겠다고 했습니다. 지루하게 기다리던 중 오월 초에 동창에게서 연락이 와서 실탄 준비해놓고 대기하라고 하더군요. 급한 마음에 아내와 뼈 빠지게 장만했던 아파트 담보대출을 풀로 긁고 마이너스 통장 한도를 풀어 이억 오천만 원을 가지고 동창이 추천한 제이, 에스 두 종목을 샀습니다.
동창이 한 종목은 대기업에서 비밀리에 인수작업 중이라 오월 중순경 발표될 예정이고 또 한 종목은 모나라의 자원 개발 사업에 뛰어들어 곧 대규모 계약 발표가 유월 초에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처음 삼 일 연속해서 주가가 올랐습니다. 그 이후에는 지루하게 등락을 반복하더니 발표는 나오지 않고 벌써 칠월 중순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동안 주가는 대폭락을 하면서 말이죠. 답답한 마음에 동창에게 전화를 해보면 처음 두어 번 기다리라고 하더니 그 이후로는 전화도 받지 않습니다. 자기도 죽을 맛이라고 하면서. 이 글을 쓰고 있는 현재 J 종목 마이너스 사십이 점 삼 퍼센트, S 종목 마이너스 삼십일 점 구 퍼센트라는 수익률이 이렇습니다. 장문의 글을 마무리하며 저는 위 두 종목을 무조건 시장가에 다 팔아버리겠습니다. 몇백 원 덜 손실 보려고 약간 높은 가격에 매도 주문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물론 언젠가는 소문대로 주가가 오를 수도 있겠지만 이 종목을 매수한 이후로 직장 생활은 거의 엉망이 되었고 하루에 한 갑 남짓 피웠던 레종 담배를 지금은 두 갑 이상으로 피우게 되었습니다. 아, 이 주식을 파는 순간 나는 얼마나 자유로울까 하는 생각이 계속 머릿속을 맴돕니다. 매일매일 주식 차트에 눈길을 주며 불안한 마음으로 지내는 것보다 차라리 그 돈을 손에 쥐고 다른 일에 투자하는 것이 더 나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주식 투자라는 것이 한 번의 결정으로 인생이 크게 바뀔 수 있는 만큼 그 결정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의 경험을 통해 주식시장의 위험성을 뼈저리게 느꼈고 앞으로는 신중하게 접근해야겠다는 다짐을 하게 됩니다. 결국 저는 이번 기회를 통해 주식시장과의 작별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안정적인 직장 생활에 집중하고 조금씩 쌓아가는 자산관리에 더 많은 신경을 쓰기로 했습니다. 주식의 세계는 매력적이지만 그만큼의 위험도 큰 만큼 앞으로는 다른 방법으로 재산을 모으고 투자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한 발 물러나서 더 넓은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차분히 나아가고자 합니다. 이 글을 통해 저와 비슷한 경험을 하신 분들이 있다면 저의 이야기가 작은 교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식 투자에서의 성공과 실패는 모두 중요한 경험이지만 그 경험을 통해 얻은 교훈이야말로 진정한 자산이 아닐까요? 이제는 새로운 출발을 다짐하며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겠습니다. 나는 주식시장의 꽃놀이패였다. 인간이라는 존재가 욕심이 없을 수가 있겠습니까? 인간은 본능적으로 욕심을 가지고 살아가며 이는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러나 인간은 그 욕심을 자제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스스로가 상대적인 소외감에 휩싸이지 않고 있는지를 진단해 보아야 하며 이 순간에는 냉정하게 마음을 비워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수익을 내겠다는 마음을 잠시 접어두고 잃지 않겠다는 마음가짐으로 주식시장에 대응한다면 우리의 건강도 지킬 수 있으며 좌절이 아닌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가정의 행복을 지키고 이 어두운 바닥에서 성공하고 싶다면, 과거에 실패한 사람들의 전철을 밟고 싶지 않다면 몇 년 후에 자신의 생활을 상상해 보아야 합니다. 매매를 할 때마다 항상 신중해야겠습니다. 아, 언제쯤이면 편안한 마음으로 매매를 할 수 있게 될까요? 제 마음은 울컥하고 이제는 희망이 없는 것 아닌가 하는 고통스러운 생각만이 마음속 깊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대로라면 이혼을 해야 할 것 같고 무엇보다 더 괴로운 것은 이 어두운 터널을 빠져나와 밝은 태양을 보지 못하게 된다면 모든 피해를 아내가 짊어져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대출 명의가 제 것이기에 정말 괴롭고 힘겹고 고통스럽습니다. 되돌아 생각해보면 어떻게 대책도 없이 이곳까지 오게 되었는지 의아합니다. 그 당시에는 전혀 한치도 보이지 않았고 내가 지금 어떤 무모한 일을 하고 있는지조차 인식하지 못했었다는 것이 개탄스럽습니다. 이동평균선이 무엇인지도 모르면서 시작한 주식 투자, 사실 처음에는 별로 특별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저에게도 찾아온 운과 기회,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많은 수익이 나는 것을 보고 장밋빛 희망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짧은 기간을 제외하고는 계속된 손실이었습니다. 정말 귀신에 씌었던 시간으로 밖에는 표현할 길이 없는 것 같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희망이 너무도 사악한 욕심에서 비롯된 것이었는지, 준비되지 않는 상황에서 무모하게 시작한 것이 잘못된 것인지 반성하고 후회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너무 늦어버린 것은 아닌가 하는 괴로움만이 저를 찾아옵니다. 저는 사 년 전까지 주식이라는 용어만 알았지 전혀 관심조차 없었습니다. 주식을 전업으로 하는 절친한 친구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 친구에게 나도 한번 주식 좀 해보려고 하는데 도움 좀 줄 수 있어? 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친구는 이런 일이 거절할 수 없는 일이다. 한번 발을 들여놓으면 더 큰 위험이 도사리고 있으니 그냥 지금처럼 살라고 하더군요. 그때는 그 말의 뜻을 잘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런 친구를 간신히 설득해서 한 천만 원만 투자해보겠다고 하며 계좌는 친구에게 맡기고 알아서 관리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미수만 안 쓰면 막말로 완전 제로가 되더라도 절대로 친구를 원망하거나 미련은 두지 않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매매하는 것을 지켜보며 배우겠다고 하였습니다. 그 당시 저의 생각은 천만 원으로 한 달에 삼십만 원만 벌어도 용돈에 보탤 수 있겠다는 아주 소박한 꿈이었습니다. 천만 원을 은행에 맡겨봤자 한 달에 이자가 몇만 원이 안 되니 은행 이자와 비교하면 그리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역시 노련한 경험이 있는 친구는 달랐습니다. 그는 아주 조심스럽게 거래하며 꾸준히 수익을 내어주더군요. 정말 친구가 너무 고마웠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투자금이 천오백만 원으로 불어나고 불과 몇 달 만에 오백만 원이라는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친구에게 한 천만 원만 더 투자하겠다고 하였더니 또 말리더군요. 그런 친구를 간신히 밀어붙여 또 천만 원을 더 투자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투자한 금액은 총 이천만 원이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이 정도의 자금이면 개미 투자자에게는 최적의 투자금이라고 생각합니다.
운이 따랐는지 친구의 노련한 실력 덕분인지 순풍에 돛을 단 듯이 꾸준히 수익이 발생하면서 투자금이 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이천만 원이라는 투자금에 백 퍼센트 수익이 발생한 것입니다. 정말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친구는 이제 원금은 찾고 수익금만 가지고 거래하자고 하더군요. 저도 그렇게 하자고 하였습니다. 물론 그 친구에게는 결코 받지 않겠다는 것을 억지로 수익금의 일부와 선물로 보답하였습니다. 아무리 친구 사이더라도 당연히 그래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친구가 말한 것처럼 이제부터는 꽃놀이패가 되어 수익이 발생하면 발생하는 대로 전부 이익금이 되는 것이고 잘하면 일억도 만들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이 가득했습니다. 최악의 경우 제로가 된다 하더라도 손실 없이 좋은 경험을 쌓았다고 생각하며 그만일 것입니다. 그러나 좋은 기회는 그렇게 쉽게 오지 않는 법입니다. 호사다마라는 말이 있듯이 인간의 욕심이 서서히 발동하기 시작하더군요. 수익금이 이천만 원에서 서서히 줄어들기 시작하더니 결국 천오백만 원에서 다시 천이백만 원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저는 여기서 큰 실수를 하였습니다. 천이백만 원으로 줄어든 것이 아니라 아직도 천이백만 원이라는 수익이 발생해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친구에게 그냥 지켜만 보자니 그렇고 제가 또 하나의 계좌를 만들어 약 오백만 원 정도 경험 삼아 살살 거래해보겠다고 하였습니다. 친구는 그렇다면 말리지는 않겠지만 조심해라 라고 하더군요. 화는 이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오백만 원이 얼마 안 가서 삼백만 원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친구에게 맡긴 것은 현상 유지해서 왔다 갔다 했고요. 각종 주식 서적과 인터넷 등을 통해 나름대로 공부한 답시고 어줍지 않게 직접 거래해 보았으나 대세력과 기관 외인들에게 그야말로 조족지혈이라는 것을 한참 후에 알았습니다. 다시 오백만 원을 투자하였고 총 투자금은 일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얼마 후 잔고는 육백만 원으로 손실이 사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또 물타기를 하여 일천만 원을 더 투자하였고 총 투자금은 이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또다시 잔고는 일천백만 원으로 손실이 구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친구에게는 오백만 원 가지고 한다고 거짓말을 하였습니다. 이왕 이렇게 된 거 한번 제대로 질러서 원금을 찾고 친구가 관리하는 것만 놔두기로 맹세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내 뜻대로 되지 않았고 계속 손실만 보았습니다. 각종 카드 대출 등을 통해 자금을 마련하여 이천만 원을 더 투자하였고 총 투자금이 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다시 잔고는 이천삼백만 원으로 손실이 천칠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이런 과정이 계속 반복되어 총 투자금이 일억 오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현재 잔고는 이천칠백만 원입니다. 한마디로 거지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친구에게는 말도 못하고 혼자 속으로 끙끙 앓고 있었습니다. 친구에게 맡긴 것은 중간에 청산하였고 청산 시 이천백만 원의 수익으로 마감하였습니다. 친구도 정확한 금액은 모르지만 내가 많이 힘들어하는 것을 알고 같이 괴로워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좋았던 꽃놀이패가 불과 이, 삼 년 사이에 거지가 되어버렸습니다. 꽃놀이패의 교훈을 깨닫는데 이, 삼 년이라는 짧은 시간에 엄청난 손실과 희생이 따랐습니다. 이제 회복한다는 것은 엄두도 낼 수 없는 상황이며 기나긴 세월과 고통만이 남아있을 뿐입니다. 각종 이자, 부담과 원금 상환 등을 해야 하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도 매우 괴롭습니다. 결론적으로 투자금은 여유돈이 된다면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하지 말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빚을 내서 하는 것은 확률적으로 구십 퍼센트 이상이 쪽박의 지름길입니다. 그러니 그 이천만 원이 다 잃으면 두 번 다시는 주식에 눈길조차 주지 않는 것이 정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한숨만 나옵니다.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양한 의견 남겨주세요.